우아하게 정장을 차려입고 진료실로 들어선 그녀는 늘씬한 몸에 풍성한 머리숱이 아름답게 빛났다. 나는 그녀가 65세 전후일 거라 생각했다. 하지만 차트를 넘겨본 순간 손이 떨리기 시작했다. 그녀는 75세, 85세도 아니고 장장 90세의 나이였다. 7cm 힐을 신고 내 앞에 서 있는 여성은 차트에서 본 숫자를 믿기 힘들 정도로 젊어 보였다. 세계적인 심장 전문의 건드리 박사님의 오래도록 젊음을 유지하고 건강하게 죽는 법이란 책의 서문에 나와 있는 내용입니다. 저도 저런 모습으로 늙고 싶은 꿈을 한번 가져봅니다. 건드리 박사는 장속 유산균처럼 사람의 몸속에 사는 전체 미생물을 홀로바이옴이라 부르면서 이들에 의해 우리의 건강과 장수가 좌우된다고 말합니다. 우리의 홀로바이옴이 살아가는 곳을 악당들이 차지하면 장경계벽을 허물고 자신들의 이익만 챙기며 인간의 세포에 있는 영양분이나 중요한 정보를 빼앗아갈 것입니다. 그리고 당신의 장 속에 살던 불쌍한 친구들은 악당들을 피해 어딘가에 꼭꼭 숨어 지낼 것입니다. 하지만 희망은 있습니다. 만약 당신이 그 악당들을 굶어 죽게 하고 착한 녀석들에게 구명줄을 던져주면 착한 녀석들은 다시 살아나서 장속 경계벽을 튼튼히 만들고 다시 살기 좋은 곳으로 만들 것입니다. 그 착한 박테리아들은 자신들이 싸움에서 이기는 데 필요한 것들을 더 많이 당신에게 요구할 것입니다. 장내 세균은 우리가 얼마나 건강하고 얼마나 잘 나이 들 수 있는지를 두루 담당할 뿐 아니라 우리의 행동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당신은 당신 자신이 아니라 당신의 몸속 홀로바이옴의 합계입니다. 그들의 생존이 당신과 밀접하게 연관되어 있습니다. 이제 장내 세균에 관심을 갖고 그들과 공생할 준비를 합시다. 그들이 행복하고 잘 살아야 내가 행복합니다. 먼저 장내 박테리아에 관해 알아야 할 두 가지 사실이 있다. 첫째, 좋은 박테리아는 행복하게 해주어 오래도록 머물면서 우리 몸을 잘 보살피게 해야 하고, 반대로 나쁜 박테리아는 행복하지 않게 만들어서 영원히 우리 몸을 떠나게 해야 한다. 이렇게 함으로써 당신이 건강하게 장수하는 데 필요한 이상적인 장내 세균 수와 구성이 만들어질 것이다. 둘째, 장내벽을 튼튼하게 만드는 것 또한 중요한 일이다. 튼튼한 장내벽은 우리가 정상적인 노화 과정이라고 생각하는 많은 질병을 피할 수 있게 해주는 핵심 요소다. 우리는 우리가 먹는 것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 몸속의 장내 유익균이 소화하는 것으로 이루어진다. 장내 유익균이 우리의 건강과 수명을 결정하는 데 핵심적인 역할을 한다. 좋은 장내 세균은 우리를 날씬하게 하고 행복하게 해줄 수 있고 아주 심각한 질병에서 구해줄 수도 있다.
미생물 군유 전체를 다시 젊게 만들 수 있다면 과연 우리 몸도 젊어질까? 지금까지 연구 결과를 보면 확실히 그런 것 같다. 미생물군이 어떻게 구성되느냐에 따라 숙주 생물인 인간의 노화에 영향을 줄 수도 있다. 장내 유익균은 우리의 건강과 행복에 관한 모든 측면에서 깊이 영향을 미친다. 우리가 그들을 만족스럽게 대해주면 그들은 박테리아들에게 그것을 전달하고 결과적으로 세로토닌 같은 기분을 좋게 하는 호르몬이 만들어진다. 하지만 나쁜 세균은 좋은 세균처럼 자신이 사는 곳에 공을 들이지 않고 우리를 돌보는데도 관심이 없다. 오직 자신만 중요하다. 장내 유익균과 미토콘드리아 간의 정보 교환 시스템에 끼어들어서 자신의 이익을 채우기 바쁘다. 나쁜 세균은 자신에게 필요한 설탕, 지방, 정크푸드, 패스트푸드 같은 음식을 갈망하게 만들고 우리를 살찌게 하고 염증을 일으키며 아프고 피로하게 만든다. 심지어 심장병, 자가면역질환, 근골격질환, 알츠하이머병, 암도 걸리게 한다. 그런 상태가 되어도 이들은 우리를 전혀 보호해주지 않는다. 오히려 자신들이 살아가는 곳이 완전히 파괴되도록 부추길 뿐이다. 장내 유익균을 죽이는 독, 항생제. 광범위 항생제는 여러 종류의 박테리아를 동시에 죽이는 특별한 약물이다. 이 항생제는 폐렴과 패혈증 같은 원인균을 죽여서 수많은 생명을 구했다. 하지만 장내 유익균에게는 내가 사는 집 한가운데 떨어지는 폭탄과 같다. 나쁜 놈들만 타깃이 되는 게 아니라 모두를 전멸시키기 때문이다. 모든 광범위 항생제는 장내 미생물에 최대 2년까지 영향을 준다. 일부 장내 유익균은 생존이 위협받는 곳으로 절대 돌아오지 않을 수도 있다. 항생제를 복용할 때마다 노년기에 크론병, 당뇨병, 비만, 천식이 생길 가능성이 커진다는 연구 결과도 있다. 사실 인간의 비만은 장내 세균의 다양성이 줄어드는 것이 특징이다. 항생제 과용은 비만이 되게 하고 더 빨리 죽음에 이르게 한다. 설탕. 나쁜 균류는 설탕을 아주 좋아하며 주로 그것을 먹고 산다. 좋은 세균은 성장과 번식을 위해 다당류라는 복합 설탕 분자가 필요하지만 나쁜 세균은 우리 입으로 매일 들어오는 단순당을 먹고 자란다. 바로 설탕이 건강과 장수의 절대적 재앙이 될 수밖에 없는 이유 중 하나다. 설탕 대체제도 다를 바 없다. 수크랄로스, 사카린, 아스파탐 같은 영양가가 없는 인공 감미료는 좋은 세균을 죽이고 나쁜 세균을 증식시킨다. 믿기 힘들겠지만 인공 감미료인 스플렌다 한 봉지가 정상적인 장내 유익균을 50%나 죽인다는 연구 결과를 입증했다. 단 음식을 너무 많이 먹으면 좋은 균을 굶어 죽게 하고 나쁜 균은 오랫동안 무럭무럭 자라게 할 것이다. 심지어 과일에 들어있는 과당도 미토콘드리아를 죽이는 독으로 밝혀졌다. 창자벽을 지켜라. 몸속에 좋은 세균이 다양하게 살수록 당신은 오랫동안 젊음을 유지할 수 있다.
장이 새고 있다. 점막세포가 단단히 연결되어 있으면 장내벽은 튼튼한 울타리 역할을 하며 소화된 아미노산, 지방산, 당분의 단일 분자를 제외한 나머지를 울타리 안으로 들어오지 못하게 막는다. 하지만 울타리가 약해져서 미세한 구멍이 많아지면 다른 화합물이 새어들어오고 건강이 나빠지기 시작한다. 이것이 일명 장누수 증후군이라는 증상으로 노화와 관련된 일반적인 질병 대부분이 이 증상에서 비롯된다. 이것들이 혈관 내로 흘러들어가면 사이토카인이라는 염증성 호르몬이 분비된다. 알츠하이머, 암, 당뇨병, 자가면역 질환에 이르기까지 흔히 노화와 관련된 질병의 근본 원인이 바로 만성염증에서 생긴다. 염증 치료제가 오히려 염증을 유발한다. 장누수를 일으키는 가장 흔한 원인 중 하나는 아이러니하게도 이부프로펜, 나프록센, 알리브, 애드빌, 셀레브렉스, 모빅 등의 비스테로이드성 항염증제다. 이 약들은 사실은 창자벽에 구멍을 내고 그 결과 렉틴과 지질 다당류, 살아있는 박테리아가 우리 몸속으로 물밀듯 밀려들 수 있다는 사실이 밝혀졌다. 장에 막대한 손상을 입히는 또 다른 부류는 잔탁, 프릴로섹, 넥시움, 프리토닉스와 같은 양성자 펌프 억제제와 위산 완화제이다. 입으로 들어가는 나쁜 세균은 창자에 도착하기 전에 대부분 위산에 죽는다. 위산의 주된 목적 중 하나가 박테리아를 죽이는 것이다. 또한 위산은 단백질을 소화하도록 설계되어 있다. 위산이 부족하면 전염병을 일으킬 수 있는 박테리아를 포함해 나쁜 세균이 우리 몸을 장악할 수 있다. 위산 차단제를 복용하는 사람이 그렇지 않은 사람에 비해 폐렴에 걸릴 확률이 3배나 높은 이유가 이 때문이다. 따라서 위산 차단제 복용은 박테리아를 소장까지 살아서 이동할 수 있게 해서 소장으로 들어간 박테리아는 창자벽을 손상해서 장누수를 야기한다. 결과적으로 장 흡수층의 기능이 망가지면 노인들에게서 쉽게 볼 수 있듯이 단백질이 소모되고 근육이 부족해진다. 최근 연구에서는 치매 발병률과도 관련이 있다. 위산은 장 내벽을 보호하는 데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하므로 류마티즘성 관절염과 같은 자가면역 질환의 치료제로 베이킹소다를 사용하기도 한다. 액상 베이킹소다를 마시면 위산 분비가 촉진되는 원리를 이용한 것이다. 단백질이 아미노산으로 분해되어 장에서 흡수되려면 위산이 필요하다. 따라서 위산 차단제를 먹게 되면 단백질 결핍이 일어날 수 있다. 단백질을 충분히 먹지 않아서가 아니라 아미노산으로 분해할 위산이 없기 때문이다. 단백질이 분해되지 않고 흡수되면 노인에게 특히 위험한 근감소증으로 이어진다. 통밀빵이 위험하다. 통밀식품을 먹은 후 소맥배아 응집소가 흡수될 때 장벽에는 심각한 문제가 발생한다.
소맥배아 응집소라는 렉틴은 아주 작아서 장내 점막층에 손상이 없어도 창자벽을 통과해 특히 신장에 염증을 일으킬 수 있다. 또한 인슐린을 모방해서 실제 인슐린이 소맥배아 응집소에 막혀 미토콘드리아에 에너지를 공급하지 못하게 된다. 근육 손실의 주된 이유 중 하나가 바로 이 인슐린 모방 때문이다. 에너지 생성에 필요한 포도당을 공급받지 못해서 근육세포가 죽는 것이다. 다른 세포에 있는 인슐린 접속 장치도 모두 막혀있는 상황에서는 아무리 많이 먹어도 근육세포와 뇌세포는 굶주리게 되고 지방세포만 잔치를 벌인다. 지방이 증가하고 근육이 감소하는 문제 말고도 시간이 갈수록 뇌세포와 말초신경이 죽어서 치매, 파킨슨병, 말초신경병증이 나타날 수 있다. 어떤가? 건강을 생각한다면 다음에 통밀빵을 살 때 이 사실을 기억하기 바란다. 창자벽을 안전하게 지키려면 렉틴이 들어있는 음식을 멀리하는 것 외에 적당의 스트레스가 도움이 된다. 가령 열, 추위, 영양 부족, 자외선, 독소와 같은 잠재적으로 생명을 위협하는 적당량의 스트레스 요인은 오히려 생존 능력을 키울 수 있다는 것이다. 세포들은 힘든 시기가 오고 있다는 신호를 받으면 강한 자만이 살아남는다라는 모토처럼 다가올 시련을 견딜 수 있도록 더 강해진다. 창자벽의 세포들이 이 과정을 거치면 창자벽이 튼튼해져서 침입자들이 통과하기가 어려워진다. 결과적으로 염증과 질병이 줄어들고 더 건강하게 오래 살 수 있게 된다. 따라서 칼로리를 제한하는 방법이 장수에 도움이 된다. 우선 칼로리를 제한하면 박테리아의 성장과 번식이 급격히 감소한다. 또한 칼로리 제한은 내장기관의 자가포식 현상을 자극해 창자벽의 기능을 강화하고 기존의 박테리아 중 가장 강하고 건강한 박테리아만 남아서 창자벽의 상태를 최상으로 유지하게 한다. 창자벽에 점액이 많아질수록 침입자를 막아주는 벽이 더 두꺼워진다. 창자벽에 점액을 먹고 사는 아크만시아 뮤시니필라라는 박테리아가 산다. 이들은 점액을 먹을 때 더 많은 점액을 생성하라고 장세포에 신호를 보낸다. 뮤시니필라 박테리아가 풍부할수록 비만, 당뇨, 염증 발생률도 줄어든다. 문제는 이렇게 중요한 세균이 우리가 나이가 들수록 감소한다는 점이다. 그들이 되도록 오랫동안 우리 몸에 머물게 하기 위해 그들이 좋아할 만한 것이 있는데 그중 하나가 바로 보이차다. 보이차가 바로 아크만시아 뮤시니필라의 성장을 촉진한다. 수천만 원짜리 줄기세포 시술보다 이것을 하라.
우리는 체내 줄기세포를 추출하여 노화 조직을 재생할 수 있다. 하지만 이렇게 수천 달러를 써서 수술하고 회복하느라 돈과 시간을 들이지 않고도 이와 비슷한 혹은 더 나은 결과를 얻을 수 있다고 확신한다. 우리 몸에는 줄기세포가 이미 풍부하게 존재하기 때문이다. 그렇다면 줄기세포를 어떻게 우리가 원하는 방식으로 작동하게 만들 수 있을까? 나이가 들수록 우리의 줄기세포는 재생 능력을 잃기 시작한다. 그 줄기세포를 활성화할 스위치를 켜서 신호를 보내지 않는 한은 그렇다. 하지만 일시적으로 스트레스를 받은 세포는 그 스위치를 켜서 우리 몸 전체에 있는 줄기세포를 모집하고 재생한다. 우리는 쥐 실험을 통해 쥐를 24시간 동안 굶겼을 때 쥐의 세포들이 포도당 대신 지방을 연료로 사용하기 시작했다는 것을 알아냈다. 이것이 바로 케토시스 상태이다. 케토시스 상태에서는 인체 내에 스트레스를 유발해서 줄기세포가 재생할 수 있도록 신호를 만든다. 줄기세포 역시 장 안에 위치한다. 한 달에 한 번 5일 동안 비건식으로 칼로리 제한을 하거나 며칠 동안 물만 마시며 단식한 참가자들은 휴면 상태에 있던 줄기세포를 자가 재생 상태로 성공적으로 전환했다. 창자 내에 있는 줄기세포를 활성화하는 또 다른 신호는 비타민 D3이다. 비타민 D3가 부족하면 장 내벽이 손상되어도 줄기세포가 활성화되지 않는다. 장 내벽이 너무 심하게 손상되면 장 내벽의 표면적이 테니스 코트가 아니라 탁구대 크기로 줄어든다. 이렇게 되면 아무리 많이 먹어도 영양을 충분히 흡수할 수 없어서 결국 영양실조가 될 수 있다. 하루 필요한 비타민 D 적정량은 9600 IU다. 비타민 D3는 과다 섭취로 인한 부작용이 극히 드물다. 또한 우리는 줄기세포의 활성화가 장내 유익균에 달렸다는 것도 이미 알고 있다. 생체 리듬을 알아야 장수한다. 장내 유익균은 성장과 퇴보라는 순환을 견디도록 진화했다. 바로 그들의 숙주 생명체인 우리가 1년을 주기로 계절에 따라 다른 음식을 다른 양만큼 먹도록 진화했기 때문이다. 봄, 여름은 성장과 번식의 시기로 에너지 섭취가 많아야 하고 가을, 겨울은 휴식의 시기이므로 에너지 섭취가 적어야 한다. 하지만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는 365일 성장 주기에 살고 있다. 모든 종류의 음식이 풍부해서 우리 몸을 리셋할 수 있는 자연적인 기회가 없어졌다. 하지만 건강하고 오래 살려면 이 주기를 회복해야 한다. 즉 음식의 종류를 바꾸고 주기적으로 칼로리를 제한해야 한다. 계절 주기와 더불어 밤낮의 주기도 장수와 건강 수명에 영향을 주는 중요한 요인이다.
동물에게 수면 호르몬인 멜라토닌을 보충했더니 단백질 생산 기능이 향상되었다. 그렇다면 멜라토닌은 어떻게 생성될까? 물론 그것도 장내 유익균 덕분이다. 영어로 아침 식사를 breakfast라고 단어에서 볼 수 있듯이 아침은 단식, fast를 끝내다 브레이크라는 의미이다. 따라서 우리는 전날 저녁 식사와 다음날 아침 식사 시간 사이의 간격을 늘려줌으로써 생존에 필요한 모든 중요한 유전자를 활성화하여 건강 수명을 연장할 수 있다. 나는 이 책을 읽고 가을 해독을 시작하기로 했다. 내 몸을 위해 한 달 동안 청소 시간을 갖는 것이다. 좋은 박테리아들이 화려하게 꽃필 수 있도록 환경을 만들어주는 것이다. 그들이 행복해야 내가 행복하다. 면역력도 청소를 해야 좋아진다. 나와 내가 아닌 것을 구분하는 것이 면역력인데 장이 지저분하게 널려 있으면 아군과 적군을 구분하지 못해서 자가 면역 질환까지 불러오게 된다. 한 달간 대청소를 시작한다. 청소를 위해서 먼저 구충제를 복용한다. 3일 먹고 4일 쉬는 주기로 4주간 한 달 실시한다. 나쁜 박테리아들을 박멸할 필요가 있기 때문이다. 변비는 쓰레기를 집안에 오래 방치하는 것과 같다. 나쁜 것을 오래 보유하면 장 환경뿐만 아니라 피까지 더러워지기 때문에 변비를 해결해서 장을 깨끗하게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다. 청소를 하는 데는 깨끗한 물과 빗자루, 걸레가 필요하듯 하루 1.5리터 정도의 물과 빗자루 역할을 해줄 식이섬유의 섭취가 필요하다. 그래서 XD2를 하루 한 포 먹는다. 다음은 걸레의 역할인 정장작용을 위해 유산균이 필요하다. 하루 3번, 2포씩 6포를 먹는다. 두 번째는 혈관을 청소한다. 먼저 콜레스테롤, 중성지질 등 피 속의 지방 찌꺼기를 청소하기 위해 키토올리고당을 메가도스 요법으로 3알씩 하루 3번 9알을 먹는다. 그리고 혈관의 탄력과 항산화를 위해 중성화된 비타민C 1000X를 하루 2알씩 3회 6알 먹는다. 그리고 간헐적 단식을 통해 하루 16시간을 충분히 비워서 줄기세포를 활성화한다. 간간히 커피 대신 보이차를 마시고 빠른 세포의 재생을 위해서 고단백 스피루리나를 하루 40알씩 먹고 하루 30분 이상 걷는다. 이 프로그램을 봄, 가을 1년에 2회씩 실천해서 처음에 읽어드린 90세의 여성처럼 건강한 노후를 준비하겠다. 우리 함께해요. 감사합니다.